인터뷰.
하면 없지.
<laughs> 이런 느낌 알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원입니다. 오랜만에 인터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성수동에 와 있습니다. 성수동이 옛날과는 달리 카페나 편집샵이나 다양한 젊은이들의 어떤 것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소확행에 대해서 좀 취재를 해보자. 똑똑 여보세요. <laughs> 성수동을 한번 둘러보시죠. 저희 처음 인터뷰를 할 분을 모셨어요.
고승윤입니다.
오늘 성수동에는 왜 오셨나요?
좀 이따 스터디 있는데 저 토익 아직 한 번도 안 봐요.
스터디는 어떤 거 하세요? 몇 점 나오세요 지금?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승윤 씨의 소확행 뭔가요?
뭐 SNS 뒤적거리기?
SNS 뒤적거리면서 어떤 행복을 느끼시나요?
옷 이렇게 입으면 요즘 이쁘구나 이런 거 보면서 소소한 행복이니까
아, 요즘 스타일링 꿀팁 뭐예요?
포인트를 주지 않은 그 꾸안
하지만 안경에 알은 빼라.
그렇게 하면 없지.
<laughs> 띵고의 인터뷰라는 프로그램인데 사람들을 털털 턴다 해가지고 인터뷰거든요. 오늘 인터뷰 주제는 소확행이에요. 요즘에 느끼는 소확행은 뭐다라고.
낮술.
낮술?
네.
하니까.
술이 이제 추워진 만큼 전기장판이 아닐까. <laughs>
아, 맞네요. 전기장판에서 귤을 까먹는 것도 소확행이잖아요.
워낙 집순이어가지고
아, 오늘 먼 길 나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피곤하네요.
이게 나와요? 원래 셀카 예쁘게 찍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런 느낌 알죠? 이렇게 걷는 느낌. 어? 왜? 친구들이 찍어달라고 부탁했을 때 아 이제 그만 찍어 이거 이럴 때 계속 찍어야 되는 거 알죠? 아 그만해 이런 거 <laughs> 나오게. 그러다가 진짜 막 아 됐어 줘 줘 줘 이러면 이제 끝난 거야. 줘 줘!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한테 방금 인스타그램 댓글 남겨주셨어요. 저 지금 인스타에 성수동 왔다고 올렸는데 인터뷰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올라오라고 했어요. 자발적 인터뷰로.
네, 자발적 인터뷰. 저는 박채원이고 25살이고
24살이고 이재용이고요.
이재용이라고요?
대학생 동기예요.
아 그래요? 뭐 하세요 공부는?
저희는 법학 전공하고 있어요.
오빠 전공.
저런. <laughs> 성수동 자주 오세요?
저는 가끔 와요. 네.
저는 성수동 보통 카페 때문에 많이 오고
오늘 주제가 소확행이에요.
네. 술독에 빠진 돼지들이라고 저희 이렇게 그룹 name 있어가지고.
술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보통 그 시기에 맥주와 함께 하면서 아저씨 몸으로 이제 나아가는. 네.
자기 관리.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인터뷰 잠깐 해도 괜찮을까요?
네, 서울 군자동에 살고 있는 한 대학생.
아, student. 성수동에는 자주 오세요?
패션 모델을 꿈꾸고 있어가지고 사진을 좀 많이 담아볼까 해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소확행.
저는 요새 이쁜 옷을 담으려고 해서 혼자 오는 게 처음에 좀 어색했는데 오히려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혼자 있는 시간이 진짜 저한테 소확행이 아닌가 싶어서. 네.
어떤 모델이 되고 싶어요?
패션쇼장에 서보는 게.
아, 런웨이에?
네.
워킹 한번 보여주세요. 저기 뒤에 길이 있더라고. 가자 우리. 3, 2, 1, 가! 잘하시는데? 나 간다. <laughs> 나는 90년대 스타일로 할 거야. 저희 딩고에서 나왔는데 혹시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
죄송한데 저희 이쪽이 더 예뻐서 이쪽
아, 이쪽 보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이쪽을 보고 고개를 이렇게 하는 거야.
26살 이진향이고요. 부산에서 필라테스 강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
26살 류혜량이라고 하고요. 이제 영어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다 선생님들이시구나. 부산의 성수동은 어디다 이렇게 딱 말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친구랑 만약에 놀러 갔을 때 이런 거.
전포 카페 거리가 있는데 구경할 곳도 많고 약간 그렇거든요. 만들면 네.
아기자기한 것도 또 많고. 아, 근데 두 분이 이렇게 커플룩으로 입은 게 너무 귀엽다.
네. 이거 어제 놀다가 샀어요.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 주제는 소확행이었어요.
운동? 나는 아예 연결해서 운동이다? 응.
난 이번에도 느꼈지만 사람 만나는 거예요. 만나던 친구나 가족이나 만나서 얘기하고 꽃 떠들고 그게 너무 행복해요, 그냥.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몰랐잖아요, 그런 거를. 내버려둬! 막 이랬는데. <laughs> 좀 내버려둬! 주원님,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성수동에 왔잖아요. 성수동은 자주 오세요?
네, 자주 와요. 쇼핑하거나 맛있는 거 먹으러 오거나.
오늘 또 쇼핑하셔. 저희 프로그램 원래 인터뷰라고.
어렵다.
인터뷰. 그래서 이 쇼핑백을 털어보는 채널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쇼핑백에 노크를 한번 해봐도 될까요? 똑똑, 여보세요. 귀여운 청 바지를 사셨군요. 귀엽다. 어디서 사신 거예요? 봉투도 되게 예쁘다.
저는 아노락을 샀어요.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쵸? <laughs> 본인의 소확행이 있다면 진짜 확실하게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머리 바꾸는 거, 자르거나 염색하거나.
아, 진짜 머릿결 되게 좋으신데 뭐 많이 하신 거예요?
다 녹았어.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모르는 동네에 도전하는 거. 아, 그런 거 같네요.
두 분 다 지금 고급 취향이 있으신 것 같아서 <laughs> 반갑네요. 저도 그렇거든요.
아, 추천만 해주세요.
<laughs> 추천 뭐 어떤 거 추천해드릴까요?
좀 hot place? <laughs>
베를린이 좀 좋던데.
베를린이요?
네.
아.
저희는 지금 성수연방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성수동에서 <laughs> 제일 핫한 곳이라고 해가지고. <gasps> 너무 예쁘다. 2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같이 하면 36,000원이니까. 저는 그 요즘에 이런 게 좋더라고요. 약간 옛날 감성 컵 12,000원. 어머머머머머머머. 너무 예쁘다.
이게 뭐예요?
저에게 2019년은 첫발 대셀럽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제 한 걸음 정도 발을 떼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다음 주에는 대치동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가! <laughs> 가!
딩고.